안녕하십니까, 지곡나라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장사하시면 대박나는 곳 포항 지곡동에 있는 롯데마트 옆 에드빌 상가를 소개해 드립니다. 지곡동 상가 대박 조건은 업종 선택과 지곡동에 맞는 영업 전략 수립입니다. 지곡단지는 오천육백 세대 일만 오천여 명 주민이 살고 계시며 초중고 학부모님들과 오십 대 중장년층들이 많이 모여 사는 경북 최고의 학군단지입니다. 지곡단지 내 상가는 롯데마트 포항점과 여기 에드빌 아파트 일 층, 이 층에 있는 사십여 개의 상가뿐입니다. 일 층 상가는 세븐, 지에스 편의점, 긴주브레드, 파리바게뜨, 뚜레쥬르 등 빵집이 있고 커피 브랜드는 컴포즈, 벤티, 메가, 그리고 얼마 전 어, 오픈한 응본딴 텐 퍼센트가 있습니다. 여기 지곡단지 특성에 맞는 업종 선택이 중요한데요. 내가 할 줄 알고 잘하는 업종보다 여기 지곡에 맞는 대박 업종을 분석하셔야 합니다. 빨리 현장에 오셔서 대단지에 적합한 업종을 분석하시기 바랍니다. 검증은 지곡나라 부동산에서 같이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임차 가능한 에드빌 상가는 이 층 삼십 평, 일 층 십삼 평 두 곳, 일 층 이십삼 평 네 곳이 있습니다. 상가 매매도 한 곳이 있습니다. 인플레이션 시대에 현금 가치는 점점 하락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아파트 투자나 분양권 투자, 수익성 상가 중 에드빌 상가 투자, 사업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지곡단지 에드빌 상가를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임대료 싼 곳 사셔서 고민하지 마시고 여기 에드빌 상가에서 대박 성공을 설계해 보십시오. 포항 타지에 비해서 지곡단지는 임차료는 많이 비쌉니다. 비싼 곳에서 사업 분석 설계를 하셔야 합니다. 코로나 상황에 맞는 업종, 그리고 대규모 주택단지 수요에 맞는 업종을 꼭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지곡나라 부동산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곡나라 부동산 사무실도 에드빌 상가 일 층에 있습니다. 영일도 공원 꽃구경과 산책도 하시고 지곡나라 부동산 방문하시어 상담 한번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